이제 영철이 갑자기 자기소개하다가 상의 탈의를 했죠. 근데 저는 이게 좀 많이 쎄한 게, 그러니까 왜 갑자기 상의 탈의를 했, 했느냐. 자기의 내면의 열등감에 약간 결혼 생활 때 자기가 남성적인 면이 부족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를 좀 과대 보상하려고 굉장히 몸이 좋아요. 영철 몸이 굉장히 좋습니다. 좀 깜짝 놀랐는데, 게다가 직업도 최상급이에요. 응급 전문의, 응급의학과 전문의. 거의 뭐 돈을 엄청나게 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굉장히 좀 힘들고 체력적으로 힘들고, 거기서 일자, 일단은 강원대 의대 나와서 그 정도로 성공했으면 사실은 거의 이혼하기가 더 어려울 텐데 자기 스스로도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영철이 자기가 성공대로를 달리다가 결혼 생활이 망가졌다는 사실에 굉장히 충격을 받은 걸로 보여요. 이제 사전 인터뷰 때 남규홍 피디와의 인터뷰에서 보시면 영철이 굉장히 자신감 없는 표정, 표정 및 행동 그리고 말투도 굉장히 자신감 없게 자기를 낮췄는데, 그러니까 영철이 뭐라고 했냐면 자기가 결혼시장에서 상품성이 낮다. 근데 대부분의 경우 이제 일반 사람들은 고개를 갸우뚱 거릴 수밖에 없어요. 아니 잠깐만, 의사인데 게다가 그 지역에서는 거의 왕이나 다름없는데, 물론 이제 서울의 뭐 강남 성형외과 의사 이 정도랑 비교하면 조금 밀리는 건 팩트지만 어쨌든 간 그 지역에서 잘 살면 되니까 울산에 있다고 하죠. 근데 이제 그 지역에서 잘 살면 되는 것을 뭐 저렇게까지 자기를 내려서 말할 그런 건가? 라고 하는데, 아마 자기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남성적인 모습이 있다고 보이는데 아마 예전에는 그렇게 몸 관리를 안 했을 겁니다. 그리고 상의 탈의한 다음에 세븐 춤을 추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뭔가 잘 노는 이미지를 굉장히 가져가고 싶어 한다. 근데 일단은 겉모습이나 말하는 걸로나 갑자기 분위기 싸하게 만들어지는 능력을 보면은 일단 영철은 일단 그렇게 뭔가 유쾌하고 같이 옆에 있고 싶은 타입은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그게 아마 자신의 마음에 가장 큰 열등감 및 콤플렉스, 아픈 상처로 남은 겁니다. 지금 보면은 영철이 거의 최상급 스펙임에도 불구하고, 왜냐면 영철이 육각형의 남자예요. 생각보다. 지금 따로 나온 마취통증 의학과 영수 의사도 있는데 영수보다 영철이 훨씬 더 외모나 피지컬은 좋습니다. 확실히 관리한 티가 나요. 근데 영철의 지금 가장 큰 가슴 아픈 점은 어쨌든 자기가 결혼 생활에 실패했다는 게, 실패할 수 있는데 그게 엄청나게 큰 아픔으로 다가왔고 그 아픔을 이겨내지 못하고 지금 거의 흑화한 거나 다름없죠. 굉장히 자기가 거기에 스트레스를 받은 나머지 좀 생각보다 과하게 자기를 어필하고자, 그리고 지금 더 쎄한 거는 사실 이 자기소개 전날 저녁 시간대 갑자기 혼숙, 남녀의 방을 바꿔서, 이거는 지금 나는솔로 역사상 처음 있는 제안인데, 그러니까 사람들 다 모여있는 공용 공간에서 영철이 우리가 남녀 바꿔가지고 같이 이제 좀 지내보자. 근데 그거를 농담이라고 와 약간 후에 웃어 넘겼지만 저는 그게 영철이 진심이 담겼다고 생각해요. 영철은 진심으로 남녀가 방을 바꿔가지고 약간 터치하는 신체적 스킨십을 되게 좋아하는 타입입니다. 그거는 영철이 지금 스킨십에 대해서 굉장히 결핍되어 있는 심리 상태를 드러내고 무의식에 굉장한 결핍감이 있어요. 그리고 사전 인터뷰 때 일본 국제 결혼을 알아봤다고 하는데, 이제 대부분의 경우 일본인 여자를 좋아하는 남자들의 특징이 약간 그 상냥함에 끌리는 경우가 많아요. 일본 여자들이 외모는 한국 여자들보다 훨씬 더 수준이 낮은데 상냥함은 훨씬 높은 건 팩트입니다. 그게 남방계의 특징이기도 하죠. 일본 남방계라고 하는데 문화적 특징이 일본 여자들이 좀 더 상냥한 건 있어요. 근데 왜 상냥함을 좋아하게 됐느냐? 그만큼 여성적인 모습에 지금 영철이 굉장히 결핍감을 느끼고 그걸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그거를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갑자기 상의 탈의, 긴급한 이 급발진한 거예요, 사실. 급발, 급발진해가지고 자신의 그런 신체적인, 남성적인 신체적인 모습을 보여준 거다. 왜냐하면 지금 영철이 여성의 신체적인 모습에 굉장히 욕망이 넘쳐나다 보니까 그거를 다른 사람한테 투사하는 거예요. 내가 여성의 신체적인 이러한 모습에 지금 굉장히 끌어오르고 있으니까 남들도 그렇게 생각하겠지? 하고 나서 지금 자기가 굉장히 엄청난 노력을 쏟아부은 거의 보디빌딩인 줄 알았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하려면 돈이랑 노력을 엄청 쏟아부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그 응급의학과 일 끝나고 삼 일 오프라고 하는데 그 삼 일 동안 제 생각에는 운동만 하는 것 같아요. 거의 그거를 갑자기 내보이고 그것도 모자라서 브레이크 댄스 세븐을 쳐서 행운의 럭키 세븐, 그러니까 행운이라는 말에도 굉장히 집착해요. 보면은 영철이 지금 결핍한 게 몇 가지가 보이는데 한 가지가 운입니다. 운. 그러니까 지금 영철이 자기가 이렇게 이혼 생활을 맞이하게 된 거는 운이 부족하다라고 생각했고, 운과 자기의 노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게 자기의 신체니까 그 신체, 자기의 노력을 보여준 거고, 계속해서 세븐이나 운이라는 럭키 세븐이라는 말을 계속 반복한 것도 자기가 운만 좋았으면은 이러한 상황이 아니었다는 걸 계속 말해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나는 솔로에 출연해, 출연하지 않았을 것이다. 자기가 운이 좋았다면, 약간 이런 말을 계속 반복해서 하고 있어요. 영철이 하는 말들이 다 그런 말들입니다.
근데 일 화 예고편에도 나왔지만 영철이 노력을 엄청 해가지고 나중에는 뭐 나무까지 꺾으러 가는 장면도 나왔었죠. 그러니까 영철은 약간 좀 쎄한 게, 여기서도 좀 쎄한 게 자기가 최대한 노력했다고 하는 게 다른 사람에게 부담이 간다라는 사실을 사실 외면하고 있어요. 자기 스스로 애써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들은 영철이랑 지금 별로 말을 안 섞으려고 하죠. 왜냐하면 이런 영철 같은 타입들이 나중에 자기가 노력했는데 왜 너는 나를 안 사랑해줘 이러고 나중에 진짜 무슨 일을 벌일지 모릅니다. 영철 지금 저기 제가 늘 영상에서 말하지만 저기 분당 서울대병원 정신의학과 거기 지금 특진 이십오만 원 더 내면 특진 받으러 갈 수 있습니다. 거기 가가지고 지금 앉아가지고 좀 상의가 필요하다. 왜냐하면 이게 상의 탈의를 갑자기 했다는 것은 그나마 넘어갈 수 있겠는데 뭐 보디빌딩이니 뭐니 해가지고 거기다 대고 브레이크 댄스 세븐을 췄다? 이거는 지금 잘못된 세상에 살고 계신 거다. 시간이 흘렀고 세븐이라는 그 스타도 이제는 젊은 세대는 세븐 모르는 사람도 많아요. 그 한 곡 그리고 그 휠리스 신발에 바퀴 달린 거 그 제품만 남기고 가신 분이에요. 세븐이라는 스타가. 근데 그 옛날 스타를 데려와가지고 지금 공중파 카메라가 돌고 오디오가 돌아간다는 사실을 알고 있음에도 그렇게 갑자기 급발진을 했다는 거는 그만큼 자기가 결핍감을 너무 크게 느끼고 있어서 상대방을 도망치게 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영철 주변에 사람들이 다 떠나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지역도 약간 고립된 지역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가 점점 더 고립되는 선택을 하고 있다. 영철 지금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이거 세, 세븐 브레이크 댄스 출 게 아니라 옷 꽁꽁 싸매고 피아노 같은 거나 잔잔하게 쳤으면 훨씬 더 좋았을 것이다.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네요.